저는요, 감사의 끝판왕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가 감사할 수 있느냐. 얼마나 멋있는 삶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삶이 편하고 즐겁고 안락할 때는요, 감사하는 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아주 쉬워요. 왜냐? 내 마음이 너무 편하니까. 내 마음이 너무 안락하니까 모든 게 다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할 거리가 그렇게 많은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거리가 보이지 않는 순간들이 있겠죠. 힘들 때, 괴로울 때. 자, 그러면 이때도 감사거리를 찾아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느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감사할 조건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감사할 조건을 우리들에게 많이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안 받은 게 뭐야? 다 줬잖아. 근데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하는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 내가 분명히 다 줬는데 왜 안 받은 것처럼 왜 그러고 있어? 지금 그 이야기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선이 우리가 이 세상의 어려움과 힘듦과 고난에 맞춰지다 보니까 잘 보였었던 하나님의 은혜들은 감춰지게 되는 거고, 자꾸 안 좋은 것들에만 포커스가 맞춰져서 그것만 보이니까 당연히 은혜가 없는 것 같이 보여지죠. 이게 우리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이 바로 여기에서 발휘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할 거리가 넘쳐져 있는 상황에서 감사하는 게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감사할 것이 있지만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에서 감사를 뽑아낼 수 있느냐, 여기에 우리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착각이 뭐냐면, 뭘 착각하냐면요, 여러분들 복 받길 원하시죠? 여러분들 잘 되길 원하시지 않으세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거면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주신다니까요. 그렇게 흡족하고 시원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의 마음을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요? 뭐가 있어요?
아버지께서 성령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예배 잘 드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은 기도예요. 기도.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여러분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뭐냐면 찬양이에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찬양 중에 하나님께서 계시는 거니까 우리가 찬양하면 누굴 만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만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뭐냐면 감사예요. 감사. 시편 50편 23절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하는 것. 그 중에서도 오늘은 추수감사절이니까 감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분을 좋게 만들어드려지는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요. 높이가 약 30m짜리, 넓이가 약 3m짜리 엄청나게 큰 신상을 만들어 놓고, 야, 모두 다 여기다 절해. 절하지 않으면 그 불에 다 던져버릴 줄 알아. 자, 사람들이 다 쫀 거예요. 야, 우리 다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신상 앞에 전부 다 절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유일하게 누가 절하지 않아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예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3장 27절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무엇이 우리를 빛나게 해주는가? 우리가 치장해 놓은 어떤 멋있는 옷, 또 어떤 장식품, 뭐 많은 재력, 어떤 뭐 성공의 어떤 척도가 되는 무슨 권력과 직장, 이런 것이 우리를 빛나게 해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빛나게 해주는 건 뭐냐면 위기 속에서도 결코 버릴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는 그 감사의 제물로 우리가 그 위기 속에서 빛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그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그냥 우리가 잠깐 머무는 곳, 하나님 나라 영원히 머무는 곳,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승부를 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승부를 보는 사람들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승부를 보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될까? 오늘 이런 비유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캠핑 좋아하세요? 캠핑을 가면 텐트를 쳐야 돼요. 텐트. 우리 무슨 텐트를 좀 만들어 가야 될까? 한번 content라고 하는 게 있어요. Content. Content는 만족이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저기다가 부정을 쓰려면 우리가 dis라고 하는 dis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붙이거든요. 그럼 discontent는 뭐예요?
불만이겠죠. 불만족. 자, 이거예요. 자, 우리는 나그네의 삶으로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그런 어떤 상황 가운데에 우리는 어떤 텐트를 짓고 살아야 되는 건가? 어떤 사람들은 만족이라고 하는 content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한번 넘겨봐 줄래요? discontent라고 하는 불만족을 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discontent 이거 아니에요. 불만 아니에요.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도 만족할 수 있다 없다? 이미 충분하다. 오늘 본문 말씀 하박국 선지자의 가장 특징이 뭐냐면요, 이 사람은요 악인의 형통함을 막 몸서리 치던 사람이에요. 아니, 악인이 왜 형통해야 되는 겁니까? 악인은 다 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잘 살아야 되지. 하나님 믿지도 않고 예수 맨날 그 막 지적질이나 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 막 비하나 하고 이런 사람들이 왜 잘 사는 꼴을 우리가 봐야 됩니까? 그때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음성을 더해주시냐면, 야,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야. 그 이야기를 거기서 던져주시거든요. 아, 우리 믿음으로 사는 거구나. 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저 discontent처럼 아, 우리가 불만족스러운 삶이 얼마나 많아요. 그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꾸 불만스럽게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었구나. 아, 이미 나에게 주신 것도 너무나도 많았네. 그때 그것을 깨닫고 감사하면서 고백했었던 게 어떤 것이냐? 오늘 본문 말씀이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거예요. 위기의 순간에 빛날 수 있는 건 이미 나에게 허락해 주신 그 많은 것들을 찾아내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위기 속에서 빛날 수 있는 성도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삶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감사, 그래서 감사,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렇게 여러분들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 감사가 여러분들 입술 가운데서 마르지 않고 여러분들 2024년 허락해 주신 그런 놀라운 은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2020년 5년에는 나 얼마나 하나님께서 복토해 주실까 라고 하는 그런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